크리스마스 이브, 인적 드문 어두운 밤길. 희미하게 들려오는 휘파람 소리. 왠지 모를 오싹함에 걸음을 빨리 하던 그때. 미스터리 감성 추적극 갑동이입니다. 예리한 관찰력과 동물적인 직감으로 구검거율 1위를 자랑하는 born to be 형사 하무염. 그의 별명은 또라이중, 일명 똘중인데요.
어이 똘쫑!
집은 없지만 절은 있는 동자승 출신에 상사에게도 예외 없는 노빠꾸 똘끼까지.
근데 제가 구리는 참아도 궁금한 건 못 참는 놈이라.
그런데 이 최고의 또라이 무염에게도 손가락을 거는 한 사람.
그래, 그래 좋아. 진짜 갑동이를 내 앞에 보여주면 그때 이 손가락 내주지.
일탄 경찰서의 호환마마 철곤입니다. 이 두 사람 왜 이렇게 서로를 죽일 듯이 노려보는 걸까요?
근데 그렇게 쉽지 않을 거다. 냄새를 맡아야 잡지. 같은 동족끼리는 냄새 못 맡잖아.
20년 전 일탄시 전체를 공포에 떨게 했던 연쇄살인범 갑동이.
난 아닌데. 진짜 나 아닌데.
당시 무염의 아버지는 유력 용의자로 지목되었고 철곤의 강압적인 수사 과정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그렇게 혼자 남겨진 무염은 짐승의 아들이라는 낙인이 찍히게 되죠.
이게 누구야? 어? 여긴 어떻게 알고 왔냐? 피냄새 맡고 왔어? 네가 갑동이 잡는다고?
내가 잡는다고!
짐승 새끼가 짐승을 잡아.
무염과 철곤에게 공통점이 있다면 두 사람 모두 갑동이에게 인생을 빼앗겼다는 거죠. 그런데 그들 앞에 20년 만에 나타난 갑동이의 메시지라니, 이거 정말 갑동이가 돌아오기라도 한 걸까요? 한편 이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는 한 남자. 훈훈한 외모와 뛰어난 말솜씨 뒤에 감춰진 그의 반전은 바로
반갑다, 갑동아. 아니, 나의 신, 나의 영웅.
사이코패스라는 건데요. 세상 친절한 미소를 지으며 갑동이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였던 마리아에게 접근을 합니다. 어린 시절의 이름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고 있는 마리아. 경찰들조차도 마리아의 피해 사실을 쉽게 알아낼 수 없는데요. 그렇다면 태호는 어떻게 마리아의 과거를 캐낸 걸까요? 그리고 무슨 목적이 있어서 마리아의 주변을 맴도는 걸까요?
오마리아는 갑동이 거.
갑동이의 낙서로 인해 긴장감이 맴도는 1탄시. 어느 날 새로운 사건이 발생합니다. 20년 전과 동일한 범죄 수법에 갑동이가 남겼던 유일한 흔적 낚시매듭까지 그때의 사건이 똑같이 되풀이된 건데요. 철곤은 다시 만난 갑동이를 다시는 놓치지 않기 위해 수사에 전력을 다하고 무염 역시 20년 전 갑동이 사건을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갑동이의 시그니처인 매듭을 제외하고는 그 어떠한 단서도 발견되지 않는 상황. 경찰들은 갑동이의 copycat 사건이 나타났다며 역추적을 해보지만 2차 사건은 마치 정해진 수순처럼 찾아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발견된 용의자는 바로 2014년에 제작된 tvN 드라마 갑동이는요, 이춘재 연쇄살인 사건을 모티브로 한 작품입니다. 20년 전의 연쇄살인이 현재 시점에서 재현이 되면서 이를 막기 위해 과거를 거슬러 올라가는 미스터리 추리물입니다. 아버지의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형사가 된 무염 역할의 윤상현 배우, 따뜻한 정신과 의사와 센 언니 사이를 넘나드는 마리아 역의 김민정 배우, 그리고 평생을 갑동이만 쫓는 집념의 캐릭터 철곤 역의 성동일 배우까지 지금도 여전히 잘나가는 현역 배우들의 2014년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진범 찾기 스릴러 드라마입니다. 더불어 태호 역을 맡은 이준 배우는요, 순진한 청년과 사이코패스 범죄자라는 이중적인 모습을 완벽하게 소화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준 배우의 소름 돋는 표정 변화가 극의 전체적인 긴장감을 잘 이끌어줬다고 생각합니다. 각자의 사정과 이유를 가지고 범인을 쫓는 새 인물, 그리고 게임처럼 살인을 즐기는 사이코패스와의 대치. 회차를 거듭할수록 밝혀지는 20년 전 사건의 비밀과 카피캣들의 정체는요, 수사물 덕후들의 추리 본능을 마구 자극하는데요. 8년 전 작품임에도 불구하고 섬세한 복선과 긴장감 넘치는 심리전으로 tvN 드라마의 원조 추리물로 자리매김한 드라마 갑동이. 과연 진짜 갑동이는 누구인지, 다시 시작되는 악몽을 막을 수는 있을지, 범인의 정체가 궁금하신 분들은요, 티빙에서 정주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당신의 스토리텔러 뭅텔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비 무비 뭅뭅.